네, 첫 소식입니다. 인천 지역의 빌라 거래량이 늘어났다는 소식 지난 뉴스를 통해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계양구의 경우 전철역 주변으로 재개발 소문이 돌면서 빌라 거래량과 함께 가격도 상승했는데요.
네, 취재 결과 법인들이 빌라 물건을 대량으로 사고 팔며 수천만 원의 시세 차익을 얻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김진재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인천 계산역 인근 주택가. 이 일대는 올 초부터 이른바 계양 이 구역, 계양 삼 구역이라는 표현과 함께 재개발 소문이 돌며 빌라 거래량이 급증했습니다. 지난해 팔월 기준 천육백십육 건이던 계양구 다세대 주택 거래량은 올해 같은 기간 칠십오 퍼센트 증가해 이천팔백사십 건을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올해 구월까지 해당 지역의 전체 실거래 내역을 확인해보니 이상한 점들이 발견됩니다. 동일 건물의 매물 여러 개가 한날 동시에 팔리는가 하면 같은 층 매물 여러 개가 같은 날 전부 같은 가격에 팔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해당 건물들의 등기부 등본을 확인해보니 매입자는 주식회사. 법인들이 빌라 매물을 대량으로 사들였다가 서너 달 만에 수천만 원의 시세 차익을 얻고 개인이나 또 다른 법인에 되파는 행위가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지난 사월 A 주식회사는 빌라 일 층 매물을 칠천오백만 원에 매입했다가 약 세 달 뒤에 충청남도에 거주하는 이십 대 남성에게 삼천오백만 원 오른 일억 천만 원에 되팔았습니다. 지난 사월 B 주식회사는 빌라 이 층 매물을 구천만 원에 샀다가 한 달 뒤에 C 주식회사에 구천팔백만 원을 받고 팔았는데 C 주식회사는 이 매물을 약 네 달 뒤에 계양구에 거주하는 육십 대 주민에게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 되팔아 삼천칠백만 원의 시세 차익을 얻었습니다. 일 년 미만 소유주택을 매도할 때 개인은 시세 차익의 칠십 퍼센트를 양도세로 내야 하지만 법인은 십에서 이십오 퍼센트의 법인세만 내면 된다는 점을 이용한 겁니다.
법인 어? 두세 명이 와서 물건을 싹 가져가 버리면 한 열 개 뭐 이렇게 하루에 딱 없어지면 물건이 금방 확 표시가 나잖아요. 법인세를 내고 일 년 미만에 팔고 빠지는 거죠.
법인들이 시세 차익을 얻으며 주택을 사고 파는 사이 재개발 소문을 들은 실수요자들도 주택 매수에 나서고 있는 상황. 문제는 재개발 여부가 불확실하다는 점입니다. 소문의 실체를 확인해보면 구역 지정은 물론 이 재개발 초기 단계인 기본계획 수립조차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계양구에 해당 지역의 재개발 진행 상황을 물었습니다.
정식적으로 어떤 거를 추진하려고 구역이 어떻고 뭐 이런 거 갖고 저희랑 상의한 건 없습니다. 저희는 몰라. 구역이 어떻게 잡혀 있는지조차도 몰라요, 저희는.
관할구청도 모르는 사이 해당 지역에는 관련 동의서가 돌고 있는 상황. 주민들도 소문으로만 들었을 뿐 정확한 내용은 알지 못한다는 반응입니다.
안 하죠. 선물 떠들고 뭐 인터넷 떠들고 막 그런 소리 하면 안 되지.
특히 해당 지역은 국가사적인 계양산성 주변에 위치해 있어 역사문화환경 보존구역으로 묶여 있습니다.
계양산성에 가까울수록 건축 규제가 강화되는데 삼 구역의 경우 건축물 높이가 십칠 미터로 제한돼 건물을 오 층보다 높게 지을 수 없습니다. 주민 동의는 물론 문화재 보존구역으로 인해 재개발 여부가 불투명한 겁니다. 전문가는 재개발 기대감으로 무작정 매수에 나서기보단 정확한 내용을 파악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어떤 구역이 지정돼서 그리고 개발이 이루어지는 데까지 평균 십 년 이상이 소요가 됩니다. 이 기본 계획이 수립되는 데만 해도 사, 오 년이 걸리기 때문에 금방 개발이 이루어지지 않거나 혹은 존치 구역으로 개발이 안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런 부분을 한번 꼼꼼히 선택, 음, 챙겨 보셔야 하-, 하고요.
높아진 집값으로 실수요자들이 빌라로 눈을 돌리자 일부 법인들이 재개발 기대감과 법의 허점을 이용해 수천만 원의 시세 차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진재입니다.
네, 아, 실거주 목적의 시민들은 영혼까지 끌어모아야 집 한 채 살 수 있다. 요즘 이런 시대잖아요.
네.
정말 천정부지로 치솟는 집값을 보니까 박탈감 느끼는 분들 많을 것 같다 이런 생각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음.
아무리 불법은 아니라고 해도 정말 눈살이 찌푸려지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파트도 모자라서 빌라, 주택까지 이 같은 현상이 벌어지니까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네.
자, 우리 사회가 좀 살기 좋은 곳이 되려면 어, 최소한의 주거 안정은 보장이 돼야 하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